안녕하세요. 가온카라반 경남지사입니다. 자, 오늘은 카라반 실내에 들어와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올려드릴 영상은 카라반 관리하는 데 있어서 카라반 겨울철 동계철에도 물을 쓰니까 물 쓰는 데 있어서 동파 방지 혹은 또 퇴수법 요 위주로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는 AS 들어온 차인데요. 동파가 돼버렸어요. 동파. 실수하셨죠. 알고 계셨던 부분인데 깜빡하셨어요. 깜빡하셔서 수전이 동파가 됐어요. 그래서 AS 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동파 방지 퇴수하는 그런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우리 가온카라반 기술팀 박과장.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요 교체한다고 고생하고 있습니다. 여기 동파 됐어요. 이렇게 나중에 요 부분이 동파가 됐네요. 그래서 요거는 탈거를 하고 여기 교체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캠핑을 끝내고 실내에 있는 물을 다 빼야 되겠죠. 퇴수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카라반마다 조금씩은 달라요. 자, 대개 카라반에는 이렇게 물통이 작업이 되어 있거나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물통은 퇴수 밸브, 요 안에 있는 물을 빼야 되니까 퇴수 밸브가 보통 바깥에 외부에 퇴수 밸브가 설치되어 있을 거예요. 그쪽 밸브를 열어 주시고 안에 있는 물을 다 빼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카라반에 따라 위치는 다르겠지만 이렇게 노란색 밸브, 요게 보일러 퇴수 밸브예요. 보일러, 실내에 있는 보일러 안에 있는 물을 요거 퇴수하는 장치입니다. 콤비 보일러, 알데 보일러 똑같이 생겼고요. 요런 노란색 퇴수 밸브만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청수통 물 빼주시고요. 보일러 물 빼주시고요. 그리고 영국식, 독일식 카라반에서 조금은 다른 게, 영국식은 그 두 개밖에 없습니다. 실내에서 퇴수할 수 있는 게. 그런데 독일식은 이런 식으로 레버가 중간중간에 걸려 있을 겁니다. 이렇게 요 밸브도 이렇게 다 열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청수통이랑 보일러 두 군데 퇴수를 하셨다, 맞죠? 그 두 군데만 퇴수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자, 끝이 아니고요. 다음 하셔야 될 게 수전을 개방을 하셔야 돼요. 수전을 개방을 해야 되는 이유가 수전 안에 있는 잔수가 거기에 이제 얼어가 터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잔수, 라인에 있는 잔수까지 빼주셔야지 완벽한 퇴수가 될 겁니다. 자, 장박시에 퇴수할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우선 수전을 열어두고요. 요 호수, 요 아쿠아롤 호수입니다. 다 아쿠아롤 가지고 계시죠? 요 호수입니다. 이걸 가지고 이렇게 불어줍니다. 방금 꼬르륵 소리 들리죠? 여기에 이제 이렇게 꼬르륵 소리가 들리면 안에 라인에 있던 물이 이제 다 빠져나간 겁니다. 이렇게 해주게 되면, 자, 보통 세면대 이렇게 개수대, 이렇게 샤워실 두 군데 정도만 불어주면 그럼 요 안에 있던 라인에 있던 물이 다 빠져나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화장실 변기에 쓰는 물도 퇴수를 해 주셔야 합니다. 기종마다 조금씩은 다르지만 이렇게 변기에 이렇게 퇴수할 수 있게끔 되어 있으니 퇴수를 하셔야 됩니다. 청수통에서 아예 끌어오는 방식도 있어요. 그런 카라반도 있는데 대개는 따로 이렇게 물을 주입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요 물도 퇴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겨울철 카라반 퇴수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조금 부족하거나 안 맞는 부분들도 있을 거예요, 카라반마다. 하지만 뭐 크게 청수통 그리고 보일러 그 두 군데 물 꼭 빼주시고요. 그리고 수전 각각 개방해 두셔서 수전 라인 안에 라인에 있는 그 물 다 빼주시게 되면 그러면 완벽한 퇴수가 되는 겁니다. 동파가 되지 않아요. 겨울철 뭐 동파 걱정 때문에 카라반 안에서 물 안 쓰시는 분들 계시는데 요 동파만, 요 퇴수하는 법만 숙지를 하시게 되면 물 쓰셔도 됩니다. 겨울철 뭐 카라반 물 쓰면 편하잖아요. 네, 걱정 없이 물 쓰시고 그리고 완벽하게 퇴수하시면서 안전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캠핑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가온 카라반 경남지사 해카TV죠. 늘 좋은 영상, 부족하지만 뭐 유익한 그런 영상 만들어서 제가 자주자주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뭐 이거 자꾸 눌러주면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다들 뭐 구독과 좋아요 눌러라고 뭐 그렇게 하니까 저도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좋은 영상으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